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십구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날은 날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장사 같아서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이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시간이 한정되어 있는 관계로 조금만 들었습니다. 아, 이 곡이 무슨 곡일까요? 예전에 어, 그 맞선을 보는 그 남녀가 레스토랑에서 어, 제가 그 예화 한번 했던 적이 있죠. 기억하십니까? 어, 남녀가 맞선을 보고 있는데 베토벤의 육 번 전원교향곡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어, 둘이 이렇게 식사를 하면서 어, 남자가 여자에게 묻습니다. 어, 이 곡이 무슨 곡일까요? 그랬더니 어, 맞선 보는 아가씨가 소고기요? 이렇게 <laughs> 얘기했다는. 아, 감사합니다. 지난번에 제가 얘기했던 건데 처음 들으시는 것처럼 웃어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바로 그 베토벤의 육 번 전원교향곡이죠. 오늘 바로 어, 그 곡을 우리가 함께 들었는데, 음, 전체 다 오 악장까지 다 들으면 시간이 뭐 한 시간 남짓 걸리는 그런, 어, 그런 음악이기 때문에 어, 참 좋습니다. 이 곡은 여러분 식사하실 때 혹은 집에 혼자 계실 때 전체 다 들으시면 참 마음이 평안해지고 평온해지고 뭔가 그 이 우리가 처음에 예배 드리기 전에 이렇게 영상 보여드릴 때 그 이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세계를 쭉 보여주는 그런 장면처럼 이 음악만 들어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세계가 느껴지는 그런 어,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창조 세계에 포근히 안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그런 음악입니다. 어, 이 곡을 가만히 듣고 있다 보면 어느새 오솔길을 이렇게 걷다가 또 시냇가에 발을 담그는 것 같은 느낌도 들기도 하고, 또 숲속의 한적한 골짜기를 걷다가 머리카락을 스쳐가는 바람을 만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전원교향곡이 베토벤이 가장 그의 인생에서 어두웠던 때에 작곡한 그런 곡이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아십니까?
이렇게 밝고 맑고 깨끗한 선율의 멜로디가 베토벤의 인생에 찾아든 가장 캄캄했던 밤의 시기에 창작, 창작된 작품이다 라고 생각하기에 참 믿기가 어려울 정도의 그런 곡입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 전원교향곡은 베토벤의 인생에 가장 캄캄했던 밤에 태어난 곡입니다. 왜냐하면 이 전원교향곡을 작곡하기 직전에 베토벤의 귀가 먹었기 때문입니다. 베토벤 하면 머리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여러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즐겨 부르고 좋아하는 찬송가 중에도 기뻐하며 경배하세, 기뻐하며 경배, 이 찬양이 베토벤의 합창교향곡이죠. 또 운명이라고 하는 빰빰빰빰 하는 운명이라고 하는 교향곡도 아주 유명하고요. 굉장히 드라마틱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생각해 볼 베토벤은 그런 화려했던 천재라고 불리던 시절의 베토벤이 아니라 가장 비참했던 시절, 귀 먹은 청각장애인 베토벤입니다. 소리를 듣지 못하는 음악가, 이게 얼마나 역설적인 말입니까? 제가 예전에 어, 얼마 전에 오른쪽 귀가 잘 안 들려서 이 그 낮은 음 쪽이 잘 안 들리고 어, 귀가 먹먹하게 들리고 하니까 보니까 몇 파장이 제가 안 들리는 거라고 그렇게 판단을 받았는데, 그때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 노래를 못 부르겠는 거예요. 음을 못 맞추겠는 거예요. 노래를 부르는데 정확한 음을 못 맞추겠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 음악가에게 귀가 없어졌다, 청각을 잃었다. 음악가에게는 귀가 생명인데 작곡하는 사람이 피아노 소리를 들을 수 없다면 이미 그 작곡가의 생명은 끝이 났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음악가가 귀가 전혀 들리지 않는다고 하는 건, 음악가가 소리를 전혀 들을 수 없다고 하는 건 음악가로서는 자기의 정체성을 포기해야 되는 참담한 시련입니다. 실제로 베토벤은 자기가 더 이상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었을 때 자살을 결심합니다. 그가 자살을 결심하고 쓴 글이 바로 하일리겐슈타트의 유서라고 하는 글입니다. 이 하일리겐슈타트는 베토벤이 귀병을 앓았을 때 은둔했던, 요양을 하던 동네 이름입니다. 그 하일리겐슈타트에서 베토벤은 자기 삶이 이제는 어떻게 도저히 해볼 수 없는 그런 어둠에 휩싸여서 절망에 빠지게 되니까 급기야 자살을 결심하게 됩니다. 그 하일리겐슈타트의 유서 중에 한 대목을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아, 하나님, 제가 한 번만이라도 순전한 기쁨의 하루를 보내게 하소서. 제 마음속에는 순수한 기쁨의 내적인 메아리가 너무 오랫동안 울려 퍼지지 못했습니다. 아, 하나님, 어느 때가 되어서야 제가 이 자연과 인간의 신전 안에서 그것을 다시 한 번 더 느낄 수 있겠습니까? 전혀 안 될까요? 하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건 제게 너무나 잔인하기 때문입니다.
이 한 토막의 글을 읽어보면 베토벤이 얼마나 처절하게 자기의 인생에 불어닥친 이 시련과 고난과 싸웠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살 때 우리 마음속에 아무런 기쁨이나 보람이 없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은 참으로 처참하고 비참해질 겁니다. 베토벤이 겪어야 했던 가장 혹독했던 시련이 바로 그겁니다. 기쁨이 없었어요. 뭘 해도 보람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귀가 안 들리니 소망이 없었습니다. 음악가로서의 생명인 소리를 듣지 못했기 때문에, 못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기쁨도 없고 보람도 없고 희망도 없는 그런 삶을 살았다, 그런 얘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베토벤은 이 잔인하기까지 했던, 하나님 이건 나에게 너무나 잔인합니다 라고 말했던 그 어두움을 통과한 뒤에야 비로소 전원교향곡이라고 하는 이 놀라운 음악을 낳게 됩니다. 우리가 한번 숨을 심호흡을 쫙 하고 마음을 내려놓은 다음에 이 전원교향곡을 쭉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면 소리를 듣지 못하는 사람이 어쩌면 그렇게 새가 지저귀는 소리, 물 흐르는 소리, 바람 부는 소리, 천둥 치는 소리, 이런 소리들을 어쩌면 그토록 자연스럽게 되살려낼 수가 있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은 꼭 돌아가셔서 전원교향곡을 좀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전원교향곡에는 베토벤이 캄캄한 인생의 어둠을 뚫고 나가면서 얻은 감동이 고스란히 들어 있습니다. 처음에는 귀가 먹어서 그냥 죽어버리려고 했는데, 자살을 하려고 유서까지 써놨는데 그 고난을 차곡차곡 하루하루를 지나가다 보니까 그 안에 하나님께서 숨겨두셨던 감동이 들어있었다는 거죠. 이전에 귀가 잘 들릴 때는 듣지 못했던 소리들을 베토벤이 듣기 시작합니다. 이 전원교향곡이 한가운데 있으면 누구나 다 숲속의 싱그러움과 상쾌함을 다 느끼게 됩니다. 듣지 못하게 되었지만 베토벤이 이제는 그 영혼에 새겨진 그 참소리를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곡을 만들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베토벤은 하나님이 지으신 이 대자연의 싱그러운 소리를 생생하게 재현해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 전원교향곡을 들으면서 우리 마음에 새겨봤으면 좋겠는 말씀이 바로 오늘 시편 십구 편입니다. 특히 이 시편 십구 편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다시 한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창공은 그의 솜씨를 알려준다. 낮은 낮에게 그의 말씀을 전해주고 밤은 밤에게 그의 지식을 알려준다. 그 이야기, 그 말소리, 비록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아도 그 소리 온 누리에 울려 퍼지고 그 말씀 세상 끝까지 번져간다.
해에게는 하나님께서 장, 하늘에 장막을 쳐주시니 해는 신방에서 나오는 신랑처럼 기뻐하고 제 길을 달리는 용사처럼 즐거워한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으로 돌아가니 그 뜨거움을 피할 자 없도다. 낮은 낮의 소리를 낸다는 거예요. 밤은 밤의 소리를 낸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소리를 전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육신의 귀로는 낮과 밤의 소리를 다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소리를 듣지 못한다고 해서 낮이 없는 것도 아니고 밤이 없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그 온 누리에 울려 퍼지는 그 소리들을 다 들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세상 끝까지 퍼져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울림을 우리가 들을 수 있을까요? 우리는 흔히 하나님을 하늘에 계시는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물론 그 말씀도 틀린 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초월하시는 분이시죠. 하나님은 분명히 하늘에 계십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은 이 세상 위에 초월해 계시기만 하는 분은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 안에, 이 자연 안에, 베토벤의 말로 하면 전원에 충만하게 내재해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아는 길이 역사를 통해서, 계시를 통해서, 혹은, 혹은 이런 말씀을 통해서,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만이 아니라 이 창조 세계를 통해서도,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낮과 밤 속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구약의 지혜자가 오늘 이 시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해와 달과 별이 질서 정연하게 움직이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하나님의 질서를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늘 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으로 가는 빛과 그림자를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자연을 감상하면서 하나님의 신비를 다 깨달을 수 있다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눈과 귀로 하나님의 신비를 다 깨달을 수 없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세상에서 굴러가는 건 전부 다 소리가 나지 않습니까? 무엇이 굴러가든 다 소리가 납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구가 굴러가는 소리, 태양이 굴러가는 소리를 들을 수 없습니다. 사실은 지금 지구가 막 돌면서 굴러가고 있거든요. 태양도 막 돌면서 굴러가고 있거든요. 온 우주가 지금 빙글빙글 돌면서 전부 다 굴러가고 있는데 우리는 그 소리를 하나도 못 듣습니다. 얼마나 이 지구가 빨리 굴러가고 있느냐. 예, 얼마 전에 우리 교회 그 이 비행기 예, 조종하시는 우리 기장님, 권사님 댁에 심방을 갔는데 지구가 얼마나 빨리 도냐 하면 초음속 비행기로 따라잡, 늘 따라잡으시는데 늘 한국까지, 미국에서 한국까지 오면 몇 시간이 모자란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지구가 도는 속도가 초음속 비행기보다 지금 더 빨리 돌아간다는 거예요. 아드님이 공학을 하는데 계산을 해보려니까 뚝딱뚝딱 계산하더니 지금 지구가 얼마의 속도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계산을 해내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달려가는 것은 다 속도가 있지요. 소리가 나지요. 그런데 우리가 그래서 무엇을 타고 있든 그 속도를 다 느낍니다. 그런데 우리가 두 발 딛고 있는 이 지구가 굴러가고 있는 속도나 느낌은 아무도 느끼지 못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렇게 보면 우리는 너무 크거나 혹은 너무 작은 소리에 혹은 너무 크게 움직이는 것이나 너무 작게 움직이는 것에는 잘 감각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반응도 우리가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우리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은 혹시 숨어 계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선지자 이사야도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이 숨어 계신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나 그건 하나님께서 진짜로 이 창조 세계 뒤에 숨어 계신다는 뜻은 아니죠. 하나님의 세계가 너무나 크고 너무 광대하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구체적으로 보고 듣지 못하는 것일 뿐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싱싱한 물고기를 판다는 소문이 널리 퍼진 그런 생선 장수가 있었습니다. 이 생선 장수 노인 할아버지인데 물고기 좋은 물고기를 파니까 천지사방에서 사람들이 이 할아버지가 물고기만 갖고 나타나면 몰려드는 거예요. 자연히 그 생선장수 할아버지를 시기하는 어부들, 장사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다 염탐을 하고 감시를 합니다. 노인의 집을 몰래 살펴보기도 하고 이 노인이 물고기를 낚아오는 그 장소에 가서 똑같은 물고기를 또 낚아오기도 하고요. 노인이 물고기를 잡아다 가둬두는 통 보고서 아, 저 통이 어떻게 생겼나 하고 똑같은 통을 사다 놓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노인이 길어오는 물까지 똑같이 가다가 갖다 부어놓고 물고기를 파는데 자기들이 파는 생선보다 노인이 파는 물고기가 늘 더 싱싱하고 맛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점점 안달이 납니다. 시간이 흘러 흘러 이 생선장수 할아버지가 나이가 들어서 숨을 거둡니다. 그래서 며칠 뒤에 경쟁을 벌이던 그 어부들, 장사꾼들이 다 생선장수 노인 집에 몰려들어서 물고기를 담아두던 통을 열어본 거예요. 봤더니 거긴 놀랍게도 커다란 잉어 한 마리가 빈통 속에 물을 휘젓고 다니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 잉어가 그 노인이 잡은 물고기들을 싱싱하게 만드는 비결이었던 거죠. 노인이 팔던 생선이 왜 자기들 것에 비해서 이렇게 신선한지 그 이유를 다른 장사꾼들도 다 알게 됐다는 겁니다.
잉어가 통 속에 들어오는 다른 물고기들을 가만두지 않은 거죠. 잉어가 통 속을 막 휘젓고 다니면서 끊임없이 다른 물고기들을 뒤쫓으며 괴롭히는 바람에 물고기들이 죽어라 도망을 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물고기들의 근육이 싱싱하게 늘 발달해 있었다. 그런 얘기죠. 뭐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은 우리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어, 저기 저 남해로부터 물고기를 실어오는 어떤 분은 꼭 그 물고기 통 안에 커다란 메기를 한 마리 넣어놓는다는 분도 있으시고요. 우리 비슷한 이야기들을 다 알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들을 들으면 우리가 어떤 생각이 납니까? 일종의 비유죠. 잉어가 있어야 다른 물고기들이 싱싱해진다. 이런 지혜는 우리 삶의 여러 방면에, 우리 삶의 여러모로 적용되는 가르침입니다. 어둠이 있어야 빛이 더 찬란하게 빛난다는 그런 깨달음도 되고, 우리 삶의 통에 무엇이 있느냐, 그것에 따라서 우리 삶의 질이 달라지는 그런 처방도 되는 겁니다. 살다 보면 지칠 때가 있습니다. 어두운 밤을 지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빛이 보이지 않는 어두운 터널을 통과할 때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은 지금 어떻습니까? 이 전원교향곡은 단순히 시골 풍경을 묘사하는 그런 음악이 아닙니다. 거기에는 귀먹은 음악가가 영혼의 창으로 들었던 전원의 소리가 그대로 담겨져 있습니다. 육신의 귀로 듣는 소리가 아닌 내면의 귀로 듣는 소리가 담겨져 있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고 하는 그런 산고를 겪으면서 탄생시킨 아름다운 작품입니다. 우리가 이 곡을 감상하면서 빛의 고마움뿐만 아니라 어두움의 고마움도 깨닫게 됩니다. 별이 밝으면 그림자도 진하다라고 하는 옛 속담처럼 빛과 그림자는 늘 함께 다닌다, 그런 얘기입니다. 제가 지난 청년 수련회에 따라가서 회복 탄력성 테스트를 이렇게 해줬습니다. 일대일 양육을 하면 제가 늘 우리 양육자들에게 회복 탄력성 지수를 테스트를 해주는데, 그 김주환 교수가 쓴 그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 책을 보면 참 재밌는 이야기입니다. 카우아이 섬의 카우아이 섬 종단 연구라고 하는 그런 연구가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미국에서 대대적으로 벌어지게 됩니다. 의사들 또 사회학자들, 심리학자들, 그 많은 연구원들이 함께 몰려가서 그 카우아이 섬에서 거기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실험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태어나는 아이들을 이십 세가 넘어서 어른이 될 때까지 전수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 가지 심리학적인, 사회학적인 그런 연구 결과, 의학적인 연구 결과들을 만들어내려고, 도출해내려고 했는데, 실제로 이렇다 할 만한 신통한 연구 결과가 별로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실패한 실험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희한한 아주 특별한 것을 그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보통 그 섬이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기 때문에 그 섬에서도 더 열악한 그런 환경에 있는 아이들은 굉장히 열악한, 부모도 없고 심지어 뭐 알코올 중독 부모에 또 이혼한 부모의 경제적 도움도 전혀 받지 못하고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사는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 꽤나 많은 그 아이들을 조사를 해봤더니 당연히 환경이 어렵고 힘드니까 아이들의 삶이 부모로부터 알코올 중독을 대물림 받는다거나 정신질환을 대물림 받는다거나 가난을 대물림 받는다거나 낮은 학력을 대물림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않았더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 가운데 이 전 미국에서도 상위 삼 퍼센트, 일 퍼센트 안에 드는 그런 인재들이 많이 나오게 됐다 그런 얘기죠. 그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나 하고 조사를 한 것이 바로 회복 탄력성 연구입니다. 그 책을 보다 보면 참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 있는데요. 그 두 집단을 모아놓고서 실험을 하게 됩니다. 어떤 실험이냐면 대장 내시경을 하는 실험인데요. 저 한편으로 좀 우스꽝스럽고 또 어떻게 생각하면 좀 잔인한 그런 실험인데, 대장 내시경을 이렇게 하고서 마취도 하지 않고 아무런 그 수면 조치도 하지 않고 그냥 생으로 대장 내시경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집단은 대장 내시경을 하고 검사를 한 다음에 검사가 끝나면 바로 내시경을 뽑습니다. 그런데 한 집단은 대장 내시경이 끝났는데도 한동안 내시경을 뽑아주지 않고 꽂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훨씬 더 고통을 많이 당한 이 집단에서는 대장 내시경이라고 하면 아마 넌덜머리가 난다고 말이죠. 다시는 하지 않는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결과가 어떤 결과냐면 바로 그 고통을 겪은 다음에 고통이 한참 심할 때 검사를 끝내고 내시경을 뽑은 사람들은 다시는 내시경을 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전부 다 다시는 내시경을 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오히려 한동안 내시경을 꼽아두고 훨씬 더 고통을 오래 당한 사람들은 다음번에도 하겠다고, 모든 사람들이 다음번에도 하겠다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시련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멀리 해야 될 대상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시련이라고 하는 것은 오히려 온몸으로 헤쳐나가야 될 대상이라는 거예요. 어, 제가 그 좀 부끄러운 이야기입니다. 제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어, 제가 처음에 전도사가 돼서 이제 결혼을 하고 아내랑 결혼을 하고 첫째 아이를 낳고 수련목을 하는데 경제적으로 너무 어려운 거예요. 어, 우리 사역자들이 뭐 경제적으로 풍족한 사람들이 없으니까 또 가정을 꾸리고 살아가려고 하니까 경제적으로 더 쪼들리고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밤에 이제 혼자 밤에 누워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로또 복권을 하나 사서 이게 딱 맞아서 몇 억이 되면, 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사는 환경도 집도 조그만 데 사고 그러니까 좀 넓은 집으로 옮기고, 아, 그리고 아내도 그 이제 다니던 직장 좀 그만 다니게 하고, 아, 그리고 나도 좀 내가 사고 싶은 뭐도 좀 사고, 아, 그런 이제 꿈을 꾸는 거예요. 아, 근데 기분이 좋은, 좋은 거예요. 일주일 내내 기분이 좋은 거예요. 그런데 중, 어느 순간 제가 깨닫게 됐습니다. 아, 복권을 내가 안 사고 있구나. 한번 사봐야 되겠다. 이 복권을 사놓고 꿈을 꿔야 되는데, 그래서 복권을 사고 이제 토요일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토요일 날 그 로또 복권 추첨을 하거든요. 예, 그래서 토요일까지 기다렸는데 안 되는 겁니다. 근데 안 되니까 실망이 큰 거예요. 그래서 왜 안 됐지? 아, 내가 기도를 안 해서 그렇구나. 내가 이번에 좀 기도를 <laughs> 열심히 쭉 한 다음에 하나님, 제가 이거 좋은 데 쓸게요. 하나님, 내가 좋은 데 쓸 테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인생에 딱 한 번이니까 한 번만 도와주세요. 그리고 이제 기도를 다 열심히 한 다음에 또 복권을 샀어요. 안 된 거예요. 왜 안 됐지? 이렇게 서너 번을 하고 나니까, 전에는 그냥 복권을 안 사고 꿈을 꿀 때는 참 행복했는데 이걸 사놓고 서너 번 안 맞으니까 그 뒤에 오는 절망감이, 실망감이 더 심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마음이 들어서 야, 이거 하지 말아야 되겠구나. 하나님 원하시는 거 아니구나 하고 생각하고 이제 그 뒤에는 제가 복권을 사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참 그 경제적으로 어려운 게 힘들고 괴롭고 아주 힘겨웠는데, 그렇다 해서 저희가 목회를 쭉 제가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경제가 좋아졌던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똑같은 어려움을 겪고 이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데 어느 순간이 지나니까 힘들지 않은 거예요. 없어도 괜찮은 거예요. 없어서 좀 불편하긴 하지만 없다고 불행하진 않은 거예요. 처음에는 아, 없어서 불행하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견디면서 조금씩 조금씩 시간이 가다 보니까 없어서 불편한 거지 불행하진 않더라고요. 왜냐하면 있어도 나보다 불행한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문제가 아니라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우리 삶에 고통이 오고 시련이 와서 불편하죠. 괴롭죠. 힘들죠. 어렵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불행한 건 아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너무나 오랫동안 내 삶에 비추이는 빛에 대해서만 감사하지 않았을까? 내 삶에 드리운 고난의 그림자에 대해서는 감사하기는커녕 생각하기조차 싫어했지 않았나. 그러나 여러분, 시련과 고난이라고 하는 그림자는 한 번 견디고 살아갈 바 볼만한 가치가 있는 대상입니다. 시련의 고마움을 체험한 사람만이 삶의 맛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께서 주신 인생의 아름다움을 제대로 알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숨어 계셔서 너무나 크셔서 우리가 하나님을 맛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지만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고난을 통해서 시련의 삶을 통해서 그 크신 하나님을 한번 맛보게 돼, 되고 하나님을 깨닫게 됩니다. 욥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 이전엔 내가 남들의 이야기를 귀로만 하나님을 들었는데 이제는 내가 내 눈으로 하나님을 봅니다. 그 큰 고통의 뒤에서 숨어 계신 위대하신, 그동안은 너무나 크셔서 우리가 감히 느끼지도 못했던 하나님을 이 고난의 시간들을 통해서 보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죠.
제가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어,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설교는 제가 작년에 당회 전에 다 설교를 준비해서 올해는 내년에는 이런 설교를 해야겠다. 그래서 오늘 이 설교는 벌써 작년에 다 준비해 둔 건데요. 그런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이 설교를 준비하고 이 설교를 하는 이 동안에 왜 그 지난 그 며칠간 우리 교회에 많은 분들이 시련을 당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는 거예요. 말 몇 마디로 위로할 수 없는, 또 아무리 말을 잘해도 위로받을 수 없는 그런 아주 어려운 일들이 찾아옵니다. 마음이 아파요. 내가 목사지만 뭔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없다는 마음이 들 때, 하나님 왜 저 착한 분들한테, 저런 좋은 분들한테 이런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이 생깁니까? 왜 갑자기 큰 질병이 찾아와서 수술을 해야 되고 고난을 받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깁니까? 왜 갑자기 사고를 당해서 목숨의 위협을 받는 이런 상황들이 생깁니까? 왜 갑자기 사업이 갑자기 어려워지고, 그래서 갑자기 집안에 고난이 생기고 물질적인 문제들이 생기고 또 관계들이 깨지고 왜 자녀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그런 일들이 왜 생길까? 하나님 왜 저 착한 분들한테, 우리 교인들한테 이런 문제가 생깁니까? 저도 참 난감하고 당혹스러워요. 그런데 믿음이 하나 있다면 그건 우리가 그 시련 가운데서 숨어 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 분명히 그 고난과 시련의 그 뒤에서 숨어 계셨던 하나님, 우리가 그동안 인지하지 못했던 그 크신 하나님을 보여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 시련 가운데 숨어 계신 하나님을 찾게 되고, 우리 모두가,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우리 인생의 명작, 전원교향곡을 쓰게 되리라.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이 시간에 우리 잠깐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인들 가운데 어려움을 겪고 고난당한 교인들이 참 많습니다. 물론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중에 바로 그 여러분들이 그분이기도 하죠. 갑자기 큰 질병으로 큰 수술을 해야 되는 생명의 위협 앞에 있는 분도 계시고, 사고를 당해서 지금 한 시간이 급한 그런 분도 계시고, 사업이 갑자기 어려워진 분도 계시고, 관계가 깨어진 분도 계시고, 고난의 시련의 시간들을 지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하나님 그들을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난의 시간들, 고난의 터널을 무사히 잘 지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시련의 시간들을 지나간 뒤에 우리가 그동안 보지 못했던, 우리가 너무나 커서 숨어 계신다고 생각했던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 잠깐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